갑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함께 보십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빌립을 만나서 나를 따르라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빌립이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빌립은 46절에 보니까 나다나엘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율법에 기록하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다. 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메시아를 만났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난 빌립의 첫 번째 반응이 뭐냐 하면 예수님이 메시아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나다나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의심을 합니다. 여러분, 나다나엘이 왜 이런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나사렛은 갈릴리에서도 아주 북쪽에 있는 소외된 그런 도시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갈릴리를 굉장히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를 가리켜서 이방의 갈릴리라고 이야기하면서 거의 이방 족속처럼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갈릴리 중에서 가장 이방적인 요소가 많은 곳이 바로 나사렛이라고 하는 지역이었습니다. 나사렛은 이방인들이 이제 많이 드나드는 교통의 중심지였었고, 또 이방인들의 문화가 많이 흡수가 되어서 이방 문화가 판을 치는 그런 곳이 나사렛이었습니다. 그런 사실을 알고 있었던 나다나엘이 그렇게 천시받는 나사렛에서 그렇게 소외, 정치, 문화, 경제 모든 게 소외된 그런 곳에서 무슨 큰 인물이 나겠느냐, 무슨 메시아가 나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다나엘의 믿음의 강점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나다나엘은 의심을 하면서도 몸 움직여서 예수님께로 나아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참 중요합니다. 의심했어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는가? 거기 그런 지역에서 무슨 인물이 나오고 그런 지역에서 무슨 메시아가 나올 수 있겠는가? 이런 의심을 가지면서도 이제 빌립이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율법에 기록하고 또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를 만났다 그러자 의심을 하면서도 예수님께로 나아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참 소중합니다. 의심하면서 주저앉아 있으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의심하면서도 계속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확신이 아닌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확신이 아니라 순종이 믿음이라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의심하더라도, 의심하는 마음이 들더라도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주님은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아들에 관한 비유를 여러분 아시죠? 두 아들이 있었어요. 큰 아들, 작은 아들 그렇게 있었는데 아버지가 이제 큰 아들에게 어떤 일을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에게 일을 시켰어요. 그랬더니 둘째 아들은 안 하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잘못했다는 거에 그리고 회개하고 아버지의 말씀대로 했다는 것입니다. 누가 더 옳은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작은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작은 아들이 옳았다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인가? 의심이 되는 어떤 문제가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대답만 잘했다고 옳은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순종하는 행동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이 믿음에서 신앙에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믿음의 저돌성을 귀하게 이제 보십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8장에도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혈루증으로 12해를 고생하던 한 여인의 이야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이 여인은 이제 그 당시에 그 관습에 의하면 혈루증은 이제 부정한 병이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 올 수 없는 그런 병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나아가고 싶은 마음을 가졌어요. 그런데 사회적인 관습, 또 사람들 많은 군중들의 무리, 이 무리, 사회적인 관습을 뚫고 예수님께 나아가기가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잡으면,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기만 하면 병이 낫겠다고 하는 그런 심정으로 군중들을 해치고 군중들을 뚫고 사회적인 관습을 뚫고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믿음이다. 이것이 믿음이다. 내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저돌성, 신앙이 저돌성, 의심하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장애적인 요소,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것들을 뚫고 나가서 예수님께 나아가는 그 모습을 주님은 귀하게 보셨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네 명의 이제 친구들 이야기 우리 알잖아요. 한 친구가 중풍병을 심하게 앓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어요. 예수님 앞에 이 친구를 데리고 나가고 싶었어요. 침상에 메어서 예수님께 데리고 나갔는데 벌써 많은 사람들이 모여와 이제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아갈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네 명의 친구들은 뒤로 물러서지 않고 중병자 친구를 침상에 메어서 지붕으로 올라갑니다. 지붕을 뚫고 예수님 앞에 환자를 달아 메었습니다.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런 무례한 놈들이 다 있나? 이런 몰상식한 일이 어디에 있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장애가 있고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장애를 극복하고 장애를 뛰어넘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그 믿음을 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친구의 병을 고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요, 움직이는 신앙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행동하는 신앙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100% 평탄하기만 할까요? 좋은 일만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어떨 때는 시험도 있어요. 어떨 때는 고난도 있어요. 어떨 때는 질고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녀 문제가 생길 때도 있고, 물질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도 있고, 질병에 걸릴 때도 있고, 원치 않은 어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향하여 묵묵하게 걸어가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진짜 믿음, 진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고난이 있고 질고가 있다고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고 낙심하고 뒤로 퇴보하는 믿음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믿음이라는. 의심이 있고 회의가 있고 낙심이 있을지라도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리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앞에 항상 행동이 멈추지 않고 순종이 멈추지 않는 그런 귀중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라. 이런 행동하는 믿음, 움직이는 믿음, 장애가 있고 고난이 있을지라도 주님 앞으로 달려나가는 그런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이 주님께 오는 것을 예수님이 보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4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47절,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우리 이제 읽자고 하면 같이 읽고 말씀할 때 앞으로 쳐다보고 눈을 마주치고 그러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은혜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께서 그런 나다나엘 의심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그 나다나엘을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 여러분 가만히 말씀 생각해 보세요. 이상합니다. 좀 이상하잖아요. 빌립이 내가 율법에 기록한 메시아를 만났다. 그러자 나다나엘이 뭐라고 이야기했다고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가 있느냐. 그러면서 나다나엘은 예수님께 대해서 의심을 했어요. 그렇지만 나왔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만나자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너 의심했지. 예? 내가 그 나사렛 출신이다. 너 그렇게 의심하면 되겠느냐? 절대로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다나엘을 보시면서 내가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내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 그러면서 오히려 나다나엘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 의심했잖아요. 의심하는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칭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성경 두 가지 예를 좀 들어보려고 그래요. 히브리서 11장 7절에 보면 노아에 대한 평가가 나와요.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이라고 그러잖아요. 믿음으로 살아간 사람들의 예를 쭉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노아에 대한 평가가 나오는데, 노아는 이제 방주를 예비하고 그런 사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의인임에는 틀림이 없어요. 그런데 노아가 홍수 이후에 포도주 농사를 했던 모양이죠. 포도주 농사라고 포도주를 마셨잖아요. 포도주를 마시고 나서 이제 자녀들 앞에서 실수를 하잖아요. 다 벌거벗고 누워서 허물을 보이고 실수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 하면 성경에서 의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행위가 옳은 것을 가리켜 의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바른 믿음이 있는 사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 그 사람들을 가리켜 의인이다. 그럼 물어요. 여러분과 저는 의인이에요, 죄인이에요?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과 저는 의인이에요, 죄인이에요? 의인입니다. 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의로워서 의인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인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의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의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히브리서 11장 7절에 보면 노아에 대한 평가가 있는데 노아의 허물이 그런 벌거벗고 허물을 보이고 실수를 보이는 이런 노아의 허물이 전혀 기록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요, 히브리서 11장 7절을 보면서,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을 보면서요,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왠 줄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허물이 없고 실수가 없고 낙심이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마지막 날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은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허물을 보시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시겠어요? 우리의 믿음만 보시는 분이시라. 할렐루야. 여러분, 같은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아브라함에 관해서 우리 잘 알아요. 본토 아비집을 떠난 믿음이, 우리 주일날 요즘 아브라함 묵상하잖아요. 친척 아비집을 떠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자 하나님께 묻지 않고 애굽으로 내려가요. 이거 실수잖아요. 그리고 애굽으로 내려서 어떤 일을 당하나요? 아내를 빼앗길 뻔하는 일을 당하잖아요. 그리고 자기 살자고 아내를 루이라고 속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아브라함. 그러니까 우리와 똑같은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그런 일들을 전혀 기록하지 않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살았다. 그는 믿음의 조상이었다. 그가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 허물이 있고 실수가 있을지라도 주님은 그 허물과 실수를 문제 삼고 그 허물과 실수를 드러내시고 허물과 실수를 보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믿음을 보시는 분이시라는. 여러분, 이 사실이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마찬가지잖아요. 우리의 허물과 실수를 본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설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나다나엘 지금 의심이 있었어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그곳에서 무슨 인물이 나오고 그곳에 무슨 메시아가 날 수 있느냐? 이렇게 의심했다는 거죠. 그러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에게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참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상대방을 볼 때 예수님처럼 상대방의 장점을 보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것이라.
아멘. 아멘. 예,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귀한 것을 볼 수 있는 마음의 자세. 이 삐뚤어진 마음 가진 사람은요, 늘 삐뚤어진 사람을 볼 때도 이상하게 쳐다보지도 않고 그러고요. 이상한 마음 가지고 자꾸 삐뚤어. 여러분, 마음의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단점, 그 사람의 실수, 그 사람의 허물만 보는 사람. 전에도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지난번에 교회에 있었던 어느 분 이야기, 나중에 장로님이셨는데, 교회에 그분이 뭐라고 소문이 났냐 하면은요, 감찰부장이라고 소문이 났어요. 감찰부장, 교육자들의, 교인들의 허물만 보고 실수를 보고 드러내고 문제 삼고. 아, 참. 겉으로는 그래서 그 사람 앞에서 다 좋은 척하지만 뒤에서는 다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나중에 그분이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돼. 그 교회의 90년 역사 속에요, 처음 출교라고 하는 것을 당한 분이 그분이에요. 결국 자기에게 손해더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처럼 나다나에게 허물이 있었지만 장점을 보고 칭찬하신 것처럼 상대방의 장점을 보고 축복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단점 없는 사람이 어디 있고요, 실수 없고 허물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날 동안에 정말 정말 그 귀한 것을 보고 장점을 보고 축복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허물과 실수를 본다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반복합니다. 나다나엘 그랬지만 주님 그의 장점을 보시고 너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 장점을 보시고 칭찬하셨잖아요. 이게 주님의 모습이라. 앞으로 가서 42절에 보니까 42절 한번 보실까요? 어제 아침에 우리가 나눈 말씀이 42절 말씀 보십니다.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마 이 당시에게 시몬에게 별로 내세울 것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자 주님이 무엇을 보셨는가 하면 시몬의 미래를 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미래를 말씀하십니다. 현재 내세울 것이 없으니까 미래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은 시몬이다. 지금은 흔들리는 시몬, 믿음이 흔들리는 시몬이고 별 볼일 없는 모습이다. 그러나 너는 장차 게바가 될 것이다. 베드로라, 반석이 되리라. 주님 베드로를 향하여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이것은 주님의 약속이요, 주님의 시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주변에 별 볼 일 없는 시몬처럼 별 볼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눈에 보이고 그렇게 보이고 약해 보이고. 그래 여러분, 주님의 시각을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그 사람의 미래를 보는 것이라는. 아멘. 지금은 부족해도, 조금 부족해도, 형편없어도 장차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리라. 하나님의 사람이 되리라. 여러분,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라.
시몬 내세울 것이 지금 별로 없어요. 여기 베드로 뭐 평범한 갈릴리 바닷가에 고기를 잡는 어부. 여러분 뭐 갈릴리 지역이 소외된 지역이라고 그랬잖아요. 거기에서 뭐 배움도 별로 없고 가진 것도 별로 없고 고기 잡는 일에 모든 것을 거는 그 베드로 무엇을 내세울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현재 그를 보신 것이 아니라 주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 베드로의 모습을 보셨잖아요. 너는 베드로라. 너는 게바라. 너는 반석이라. 주님의 시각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를 볼 때도 이런 눈으로 우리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신앙이 약한 사람을 볼 때도 그런 눈으로 보고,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이런 눈으로 볼 수 있다면 이거 은혜 아니겠습니까? 교회를 위해서도 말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라고 왜 부족한 것이 없고, 교육자라고 왜 부족한 것이 없고, 중직자라고 왜 부족한 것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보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예수님처럼 나다나엘의 장점을 보신 것처럼 장점을 보고 미래를 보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렇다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 공동체, 아름다운 사람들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런 예수님의 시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을 볼지라도 낙심하지 않아요. 절망하지 않아요. 왜? 장차 변화될 것을 믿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가 삶에서 이것을 적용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의 삶도 달라지지만 나의 삶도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자 이 나다나엘이 얼마나 귀한, 얼마나 귀한 모습으로 변화가 되게 됩니까? 또 한 가지 우리가 중요한 것, 자, 나다나엘이 이제 그러자 이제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라고 묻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다. 그러자 나다나엘이 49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49절 읽습니다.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그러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니까 50절 예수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여러분, 나다나엘은 주님이 자기를 모르시는 줄 알았어요. 근데 주님은 나다나엘을 이미 보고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고요, 주님은 우리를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내가 지치고 상할 때 주님이 내 형편을 아실까, 그런 생각 들 수 있지만 주님은 다 보고 계시고요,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장점을 보시는 주님, 나의 미래를 보시는 주님, 내가 주님을 모를 때도 나를 알고 계셨던 주님 앞에 오늘도 기도 제목을 가지고 새벽 기도하셔서 여러분의 기도가 상달이 되고 여러분의 기도가 축복이 되는 이 새벽이 되시고 그런 시각으로 사셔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이 7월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 7월 마지막 날이고 내일부터 8월인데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또 새로운 한 달, 새로운 우리 내일 장래를 주님 앞에 맡기면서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서 주님 앞에 축복이 되는 우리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반복합니다. 주님은 장점을 보시는 분이시고 현재를 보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의 미래를 보시는 분이시고 내가 주님을 모를 때도 주님은 나를 아시는 분이시라. 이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꼭 간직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셔서 간증 있고 찬양 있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나다나엘에 관해서 묵상하면서 또 한 날을 시작합니다. 주님은 의심하였던 나다나엘을 보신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속에 강직함이 있었던 나다나엘의 장점을 보셨고 베드로의 현재가 아니라 베드로의 미래를 보시는 분이셨습니다. 나다나엘은 주님을 모를 때에도 주님은 나다나엘을 알고 계셨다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지요. 이 주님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주님의 시각을 우리도 본받게 하셔서 우리도 사람들을 볼 때 약점과 단점과 실수를 보지 않게 하시고 그 사람의 장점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시고, 지금 부족하고 연약한 것보다 하나님 미래를 보는 영적인 안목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주님이 나의 형편과 처지를 안다라고 하는 이런 믿음이 있게 하셔서 오늘 나의 형편과 처지가 어떠할지라도 그 주님을 인하여 행복하고 주님을 인하여 감사하며 주님을 인하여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결국은 믿음인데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사람을 보고 사건을 볼 때마다 그 사람과 그 사건을 직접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사건과 그 믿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어서 우리에게 축복이요, 우리의 주변의 축복이요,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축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그러기에 나에게 질고와 걱정거리와 낙심거리가 있을지라도 하나님, 주님 결국 나의 형편과 처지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변화의 축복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주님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이 우리에게 감격이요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7월 마지막 날인데 하나님께서 2024년을 허락하시고 7월 마지막 날까지 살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우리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우리를 지키신 주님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우리를 축복하신 주님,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주님이 축복으로 은혜로 사랑으로 여기까지 우리 인도해 오셨듯이 이제 8월도 9월도 10월도 2024년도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도 하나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앞에 맡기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손을 붙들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가 넘쳐나고 기쁨과 행복이 날마다 더해가는 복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이번 주에 중고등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성령이 함께 하시고 주의 영이 운행하시며 성령이 이끌어 가시는 아름다운 수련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야외로 나가서 수련회를 갖습니다. 힘든 일 없게 하시고 아픈 친구들 없게 하시고 어려운 일 없게 하시며 주의 성령이 함께하게 하셔서 그저 기쁨이요 감사의 축복이 아름다운 추억거리들 많이 만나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